유한양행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구월 이십삼일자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거예요. 오늘도 뉴스로는 유한양행 몸값 상승 이런 것들 뉴스가 나오고 있긴 한데 시가총액 십조짜리 기업입니다. 그런 뉴스만으로 이거 큰 호재다라면서 급등을 기대할 순 없어요. 유한양행은 회사가 만들어 나가고 있는 미래가 있어요. 어떤 미래요? 회사가 앞으로 렉라자를 통해서 받을 수 있는 로열티 사천억대가 들어오는 거, 매년 들어오는 거예요. 한 번만 들어오는 게 아니고. 그리고 연매출이 추정으로 이 점 오조까지 껑충되는 거, 그런 걸 통해서 회사가 마진이 커지고 이익이 많이 나면 무슨 일이 생겨요? 기업의 가치가 증가하기 때문에 멀티플 계산을 했을 때 시가총액이 얼마? 십 조까지는 무난하다. 이런 것들을 미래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래 가치를 위해서 유한양행을 매집을 했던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단기 익절 좀 하고 좋은 자리에서 매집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단기 익절을 하고 다시 매집해서 끌어올리는 중인데, 세력들이 운전하는 거를 우리는 체크가 가능하다 그래서 세력버스라는 이름을 쓰고 있어요. 세력들은 매집을 할 때 이런 다이아몬드 신호가 떠서 매수하고 있는 것들을 알려줘요. 세력이 매도할 때는 이런 화살표 지표가 뜨는 거고, 그리고 저항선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저항선에 대한 개념이 있는데 이 저항선에 대한 개념은 뭐냐면 여기 세력 목표선이라고 해서 파란색 굵은 선이 하나 있죠. 이 선을 건들면은 무조건 스탑이에요. 쉬었다 가라. 오케이? 자, 그러면 유한양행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는 얼마를 찍기 위해서? 여기 위에 있는 파란색 선을 건들기 위해서. 이 선 건들면 스탑! 잠깐 쉬었다가 또 올라가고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자, 유한양행은 이렇게 움직이는 추세 상승으로 우상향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요 가격이 얼마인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미리 우리 구독자분들과 계산을 다 해놨어요. 십칠만 칠천 원대 이 부분에 저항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조정을 해도 오일선 지지하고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놓고 보고 있고요. 아, 증시 일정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이번 주 목요일 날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이 연설을 하는데 이 사람 단어 하나하나가 일조가 넘는 돈을 움직인다 해서 유명한 사람이에요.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도 연설을 하고요. 부의장뿐만 아니라 총재까지도 다 연설을 하기 때문에 이때 변수가 있겠거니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미국 증시도 한국 증시처럼 흔들린 다음에 금리 인하 덕분에 역사상 최고치의 또 이제 어, 증시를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여야 하지만 코스피 코스닥이 지금 증시가 개 박살나 있잖아요. 그쵸? 한번 볼까요? 자, 한번 보세요. 코스피 기준으로 지금 증시가 쌍바닥을 겨우 만들고 있어요. 다만 저점을 높여주고 있죠. 유한양행 차트로 일단 돌아갈 텐데 유한양행이 지금 보이는 차트보다 강하죠. 증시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증시보다 강한 종목은 훨씬 더 빨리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정책에 따라서 코스피 증시가 올라가게 되면 유한양행 얼마나 올라갈지 한번 체크해 볼까요? 그런 상황이 오면 유한양행은 말도 안 되는 주가를 가는 겁니다. 자, 장기 투자로 사십사만 원 간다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매집할 때부터도 알려드렸어요. 최근에 매집하신 분들도 아실 겁니다. 유한양행 이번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이런 저항선들을 활용하고 세력이 매도한다는 신호들을 활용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세요. 저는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한테 유한양행을 이십삼 년도부터 투자를 같이 해왔어요. 지금도 계속 투자해왔고 최근에 구독하신 분들한테도 십삼만 원 이하는 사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했었어요. 그래서 십이만 육천팔백 원대에서 십일만 원대 사이 구간을 줄 때 우리 추매도 했죠. 그렇게 해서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평균 단가가 십이만 육천팔백 원보다 높으면은 어, 좋은 가격에 산 거는 아닌데, 근데 비싸게 사더라도 주식은 좀 특별한 게 더 비싸게 팔면 그만이거든요. 유한양행은 지금 그 어떤 주가 범위도 다 저평가입니다. 사십사만 원까지 갈 건데 십만 원대가 뭔 상관이에요. 그쵸? 여러분들이 훗날 유한양행을 이런 비싼 가격에 팔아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타점들도 한번 따라와 보세요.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 날에는 화살표 지표가 뜨면은 제가 오십 퍼센트 팔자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방송을 찍겠지만 문자를 먼저 보내드려서 한 호가라도 더 비싸게 팔 수 있게 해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구독자시라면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입니다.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타점 신호, 세력들이 매도하고 있어서 주가가 빠질 때에는 빠진다 말씀드리고 새로 살 자리 드릴게요. 문자로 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드리는지 이론 설명 잠깐 해드리고 요점 정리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보셨나요? 이제 요점 정리하겠습니다. 자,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력들이 바이오장이 들어섰기 때문에 운전을 하고 있고, 코스피 중에서 에프디에이까지도 통과한 이런 재료들을 통해 가지고 어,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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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를 치게 만들고 싶을 만큼의 호재였지만 그렇게 움직이지 않는 거는 이 세력들 때문이에요. 왜? 세력들은요, 이 파란색 굵은 선 있죠? 이 선보다 종가가 높게 형성이 돼서 마감이 되면은 주가를 끌어올릴 때 썼던 계좌들이 동결이 돼요. 우리 돈, 투자한 돈 매도해도 디 플러스 이 일에 은행 가야지, 증권사 가야지 이 돈을 인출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동안에 이 가격보다 높은 데 형성돼서 종가 나온 종목들은 주가 조작 조사가 들어가요. 주가 조작 조사 장난 아니죠. 그래서 이거 돼서 어, 위토가로 매수하다가 이제 고액의 돈으로 움직인 흔적이 발견되면은 인출이 안 되게 만들어요. 그래서 어, 일반적인 투자 방식이라고 입증을 했을 때 인출이 되는데 그 과정이 복잡해서 차라리 그냥 이 세력의 목표선들보다 낮은 데서 주가를 형성시키는 걸로 요즘 운전 방식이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올라가도 이 파란색 선보다 주가가 높게 형성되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한양행을 아, 이 가격 찍고 조정할 때 아, 세력들이 정말 있네 라는 것들을 깨달을 수 있고, 우리도 여기서 한번 팔고 좀 더 사고 한번 팔고 좀 더 사고 할 수 있는 타점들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께 수익 많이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유한양행 매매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다른 종목들 관심 있거나 타점 신호들 받아보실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타점 신호들 챙겨드리고 있고요. 유한양행처럼 이런 백오십 퍼센트 수익이 날 수 있는 좋은 종목들 발견하면 그런 것들도 챙겨드릴 테니까 방송 보러 와주세요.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